안녕하십니까. 베르작교회 전유상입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무엇이 문제였을까? 왜? 도무지 답을 알 수 없는 가운데 다만 하나님은 계시지 않아. 나를 버린 거야. 하루하루 견뎌내며 이 말만 되풀이하는 게 이십일 년 작년 오월의 시작이었다. 하던 모든 사업을 정리하고 밀양으로 내려온 지 두 달쯤 됐을까. 인력시장의 삶은 굉장히 고달프고 외롭고 하루하루를 버텨내야 하는 바닥의 삶이었다. 힘들었다. 하지만 난 이를 악물고 일어서려 했다. 내 힘으로 일어날 거야. 그리고 복수할 거야. 반드시 성공해서 돈도 많이 벌고 나와 헤어진 그 여자에게도 보란듯이 일어서서 후회하게 만들 거야. 이런 마음으로 가득 차 있는 어느 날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다. 팬마트 오도고 사장님과 안영남 사모님이었다. 물론 지금은 아집사님, 오집사님으로 호칭이 바뀌었지만 물론 자주 안부를 물으셨고 가끔씩 만나서 식사도 같이 하는 그런 관계였다. 뜬구름 없이 교회 한번 나가자는 말씀하셨다. 아, 네, 근데 제가 별로 가고 싶지가 않습니다. 음, 그분은 저에게 고난만 주시고 아무튼 별로 내키지 않습니다. 이혼 이후로 십 년 동안 다닌 교회를 삼 년, 삼 년여 정도 교회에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더욱 가기 싫다며 이젠 이 생활이 익숙하다며 거절했었다. 하지만 그 후로도 몇 번의 권유가 있었고 평소 물심양면으로 많이 도와주신 것에 대한 예우 차원으로 한두 번은 참석하기로 약속을 했다. 근데 주일이 다가오자 가기 싫었다. 왜 하필 영혼이야? 그 동네 다시 가기 싫은데. 영혼은 내가 십삼 년을 살았고 헤어진 전처도 아직 그 동네에 살고 있기 때문에 더욱 가기 싫다. 결국 핑계로 한 주를 미루었다. 그리고 또 한 주, 그리고 또 한 주 이렇게 계속 미루면서도 한번 가볼까? 가서 회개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기도를 좀 드리면 지금 내가 준비하는 것들을 다시 들어주실까라는 생각도 들고 했다. 그러고 오랜만에 그날 찬송을 크게 틀어놓고 들었다. 갑자기 눈물도 났고 눈물 흘린 채 잠이 들었다. 그 다음 날이었다. 그때 인력사무소에서 맡아서 하고 있는 일은 지하로 내려가 지하에 있는 정화조를 청소하는 일이었다. 주위에 같이 일하는 사람도 있고 조명도 있어서 그렇게 무섭진 않은 일인데 그날부터 이상하게 모자창 주위로 무언가 검은 그림자들이 자꾸 날아다니기 시작했다. 군대에 있을 때 그렇게 깊은 칠흑 같은 산속 오지에서 경계 근무를 섰을 때도 이런 경험은 없었는데 고개를 들어 주위를 돌아보면 아무것도 보이질 않았다. 동료에게 무언가 지나가지 않았냐고 뭐 확인을 해봐도 아무 일 없다고 했다. 근데 내 눈에는 자꾸 아른거렸다. 그날 숙소로 돌아와 약간 무서운 생각이 들었다. 뭐야, 이건 하나님이 이제 교회에 나온다고, 이제 나온다고 벌하시는 건가? 겁주시는 건가? 오만 가지 생각에 잠도 오지 않았다. 크게 찬송도 틀어놓았다. 모자도 벗어 던졌다. 근데 이번에는 방 안에서 날아다니기 시작했고 형체없는 검은 그림자들이 계속 보였다. 그러곤 다가오는 주일 오월 이십삼일에 교회에 나갔다. 그날 목사님의 입술을 통해 하나님이 내게 주신 메시지는 하나님의 계획이었다. 아, 물론 그분의 택함으로 내가 그분의 자녀가 되었지만 늘 삶은 내가 주인이 되어 있었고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나였다. 그제서야 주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고 있는지 깨달았다. 내려놓지 못하는 나를 위해 계획하시고 역사하신 것. 나는 없습니다. 나는 죽었습니다를 깨우치게 하시려고. 그 다음 주에 또 교회를 갔다. 근데 이번엔 나의 마음을 만져주셨다. 광야로 보낸 것이 날 버린 게 아니라 모든 걸 내려놓고 쉬라는 주님의 메시지를 들었다. 나를 치유하시는 하나님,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나를 위로하시는 하나님. 그날 하염없이 교회에서 눈물을 흘렸다. 힘들 때, 원망스러울 때 주님이 보이지 않는다며 화내고 하나님을 욕하며 하나님은 계시지 않는다고 소리치고 다닐 때, 넓은 백사장에 내 발자국만 보인다고 징징거릴 때 주님은 날 업고 걸으신 거였다. 그건 내 발자국이 아니라 주님의 발자국이었다. 힘들어하는 날 위해 계획하셨던 거였다. 진리로 자유함을 얻게 하기 위해. 하지만 그 후로도 계속 어두운 그림자는 계속 보였다. 더 심해졌다. 운전 중에도 보였고 길을 걸을 때도 보였다. 그러던 어느 날 목사님과 사모님, 병권사님, 오집사님, 안집사님, 내가 묵고 있던 숙소에 심방을 오셨고 목사님께 이 상황을 말씀을 드렸고 목사님의 간곡하신 기도로 그 다음 날부터 신기한 게 그 어두, 신기하게 그 어두운 그림자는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다. 이제 사탄 마귀들은 주님의 품으로 돌아간 내게서 멀리 떠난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은 없다. 네가 잘났다. 네 힘으로 모든 걸 다 이루라. 그런 마음을 주던 사탄이 내가 주님의 곁으로 다시 돌아가자 떠나버렸다. 분노, 원망, 근심, 걱정, 좌절, 낙심으로 가득했던 지난 삼 년여간의 방황도 이젠 안녕이다. 마귀 사탄, 그들은 내가 고난 속에서 허우적거릴 때 하나님은 계시지 않다며 나를 속이는 자일 뿐이었다. 주님, 오늘도 함께 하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니라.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말씀. 밀양에서 부산으로 이사와서 첫 심방 때 목사님을 통해 주님이 내게 주신 이 말씀 붙잡고 다시는 주님 손 놓지 않으리라.